설마! 준석가 이거 봐봐라, 짜잔! 삼촌, 그게 뭐예요? 그거 구체예요? 아니, 그거 뭐예요? 준치! 맛있겠다! 그래서 찾았습니다. 오늘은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면 무조건 좋아하는 횟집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역시나 평범한 횟집, 누구나 다 아는 그런 횟집을 소개해드리면 재미없겠죠? 네, 오늘은 깔끔하게 저희 집에서 3시간 20분 거리에 있는 1인 8천이면 난리나는 이 가성비 횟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남 목포시 옹금동에 위치한 성경준추의 집이라는 곳입니다. 크... 여러분, 오늘은 제채 음식 좋아하시고, 회 좋아하시고, 이 가성비 좋아하시고, 운전해서 멀리 다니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시청하시길 추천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준비물은 알아서들 챙겨야겠죠? 이혼태 t v 준비물 반사, 이혼태 t v 준비물 반사 내 챙긴 준비들 사수는 있어봐도 준치라는 말 아시죠? 네, 그 말을 바로 깨닫게 해주는 했지. 이 성경 준치의 집으로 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와 여긴 점심시간이 한참 지나서 갔는데도 손님이 많더라고요 아마도 주말 점심에는 무조건 웨이팅이 있을 것 같았습니다 메뉴판입니다 크 여긴 회무침이 정말 유명한 횟집인데 가격도 저렴하고 나오는 구성도 전라도답게 역시나 지루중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이 횟집의 메인메뉴인 준지회무침 2번을 주문해봤습니다 그리고 기다림 이 저의 불치병이죠이 식탐성 전압에 쓰러지려고 할때 바로 내어주시더라고요 와 잘 나오긴, 잘 나오네요. 1인당 8,000원에 내어지는 준추 해무침. 한상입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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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캅스로봇 수사대 와 1인 8,000원에 진짜 잘 나옵니다 지금 보시는 이게 준치 해무침 2인분 주문하면 내어지는 한상 이고요 단돈 8,000원이지만 굵직굵직한 에이스 반찬들도 눈에 띄는 한상이었네요 자 시간이 없습니다 이 식탐성 저혈압에 쓰러지기 전에 빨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구성은 이렇습니다 먼저 구피디보다 머리숱이 많아 보이네 이 깜태무침 합법적인 뇌물 이 콩뇌물의 친구죠 고사리 뇌물 어묵볶음 매실장아찌 크 이거 진짜 훈태TV에서 오랜만이네요 풀치 말리 가지고 양념은 쫄리 가지고 짭짤하게 맛있는 반찬 겸 안주죠 풀치 조림. 어 이거 먹어. 저는 풀을 안 먹어서 처음 뵙겠습니다. 아마도 꽤잎 나물로 추정되는 풀, 묵은 김치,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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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밥. 밥, 챙기는 대접, 그리고 에이스 반찬들도 나오더라고요 1인 8,000원짜리 회무침 주문했는데 내여지는이 조기축구 회원이라면 무조건 좋아하는 조기매운탕 우리 동네 술집가면 이거 하나만 주문해도 8,000원 넘는데 이런 것도 내여이더라고요 기분찬이라고 하기엔 압도적으로 대물이었던 고두구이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채소와 함께 시뻘건 양념에 진하게 무혀 나온 이 준치 해무침까지 나왔습니다 크... 식이네요. 이 반찬 하나하나 대충 내어주는 게 아닌 지역의 특색도 묻어 있고, 1인 8천 원에 구성도 좋고 식입니다. 하지만 안 먹어보고 함부로 판단하면 위험하겠죠. 자, 하나씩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갈증 날때 먹으면 갈증 해소에 하나도 도움 안 되는 이 짭짤한 맛이 일품인 이 조기 축구 의 회원들이라면 누구나 좋아한다는 매운탕. 이 조기 매운탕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크으으으 이 참고로 조기는 1인당 한 마리씩 들어있더라고요. 그렇게 빠른한님 먹어봤습니다. 이 맛은. 크으으으 이 얼큰하면서도 짭짤하면서도 칼칼한게 찌기네요. 보통 조기 매운탕 같은 경우는 비린내가 조금 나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가끔 신경 쓰이긴 하는데 여기 매운탕은 그런 건 전혀 없었네요. 그냥 칼칼하니 순한 잔 하기에 딱 좋은 매운탕이었습니다. 거기다가 이 조기살도 보들보들하니 좋았고요. 아, 안 되겠습니다. 바로 한 잔해야 되지만 일단 안주 하나만 더 먹고 한잔 하겠습니다. 이번엔 고등어구입니다. 이 이 기본 천이라고 하기엔 크기도 큼직하고 살도 많고 만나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고등어 구이도 빠마님 먹어봤습니다. 이 맛은 크... 이 고등어도 좋네요. 이래서 생선은 큰게 맛난가 봅니다. 이 살도 부드럽고 고등어 특유의 짭짤하면서도 입맛 돋게 하는 이 비릿한 향이 소주 한잔안 때릴 수가 없게 만드네요. 하... 좋았습니다. 하... 이 고등어나 이 조기 매운탕만으로도 소주 한병 정도는 그냥 가능할 것 같네요. 았 하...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 바로 한번 먹어봐야겠죠? 이 준치 해무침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준치 해무침은 각종 채소와 준치와 함께 버무려져 있었는데, 이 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채소 위주의 해무침이 아니고, 준치회도 넉넉하게 들어있는 균형 있는 해무침이었습니다 자, 일단 비벼먹기 전에 준치도 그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맛은, 크 이 갱상도 말로 꽃이네요. 이뼈째선 생선이라 그런지 꽃입니다. 그리고 가시가 으득으득 씹히긴 하는데, 전어 잘 드시거나, 이 병어 잘 드시는 분들은 크게 물이 없을 것 같긴 했네요. 이 양념 맛도 매콤 새콤하니 만나고 그냥 술한주로 먹어도 괜찮을 것 같긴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거 먹자마자 든 생각이, 물이 정말 먹고 싶더라고요. 갑자기 뜬금없이. 무슨 물이냐고요? 바로, 우리 포화지방 동호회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좋아하는 물. 탄수화물입니다. 크으. 이야, 이 양념 맛이 정말 감칠 감칠한 게 준치랑 잘 어울려서 밥에다가 안 비벼 먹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듬뿍 듬뿍 넣어 가지고 비벼 먹기로 했습니다. 자, 그렇게 맛있게 비벼진 이 준치 해덮밥 맛은 크... 진짜 1인 8천원에 이게 가능한가 싶네요. 한입 가득 넣으니까 준치회가 입안 가득 들어오더라고요. 그리고 쌀밥과도 아주 잘 어우러지는 맛이었는데 여긴 먹자마자 드는 생각이 우리 집 근처에 있으면 주일에는 무조건 온다. 하지만 우리 집 근처에 없어서 슬픈 그런 맛이었네요. 안되겠습니다. 1인 8 0 0 0원에 가성비 좋은 술안주 찾은 기념으로 한잔 해야겠습니다. 이 가성비 좋은 횟집은 성경준 취의 집. 가성비 좋은 쇼핑몰은... 포화지방 동의 쇼핑몰 좋았습니다 하, 좋네요 그냥 먹어도 맛나고 이렇게 잘 익은 김치와 함께도 이 중치의 고소함이 새콤한 김치와 잘 어우러지는 게찍입니다 입맛 없을 때한 번씩 와서 먹으면 참 좋을 것 같은 맛이었네요 그리고 같이 나온 다른 반찬들 이 다른 반찬들도 특별히 거를 탓은 없이 대체적으로 괜찮았고요 특히 저는 이 생각보다 아저씨 입맛이다 보니까 이 풀치 조림이 짭짤하면서도 감칠감칠한 게밥 안주로 최고였네요 하, 안 되겠습니다. 이초 스피드로 먹다 보니까 안주도 다 떨어지고 집에도 일찍 들어가기 싫어서 이건 비밀입니다. 다른 것도 한번더 먹어 보기로 했습니다. 크으, 지금 완전 제철이죠. 여기 동네말로 이 송어회. 이 밴댕이 회도 주문해 봤습니다. 예. 이 밴댕이회도 2만원에 아주 푸짐하게 내어주시더라고요. 한 마리, 한 마리 통으로 이렇게 손질해서 나왔는데 생긴 거도 반질반질하니 기름기도 많아 보이고 참맛나 보이는 비주얼이었네요. 그리고 밴댕이회를 주문하면 기분차는 이렇게 나옵니다. 양파와 오이십 죄송합니다. 매너와 고추, 챙기름 된장, 초장, 와사비 간장, 부피디가 좋아하는 풀까지 이렇게 구성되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 밴댕이회도 바로 한번 쪼져봐야겠죠. 저는 제철을 맞아 통통하이 살 많이 찌가지고 고소할 것 같은 이 밴댕이회. 더 고소하게 먹기 위해서 이 챙기는 된장에다가 찍어가지고 바로, 부하로 안 먹어봤습니다. 이 맛은, 크으, 꽃입니다. 이 비린맛 전혀 없고요. 껍질이 있어서 그런지 씹히는 질감도 좋고, 이한포 통으로 먹다 보니까 이방 가득 이 고소한 밴댕이 살이 듬뿍듬뿍 씹히는데, 와, 제대로였네요. 이 챙기는 된장도 잘 어울리고, 이 초장도 잘 어울리고, 제가 군 생활을 강화도에서 했었는데, 그때 혼자 외출 나가서 먹던 그때 그 눈물의 밴댕이와 같은 맛이었네요. 아 안 되겠습니다. 또 한잔 해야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누름맘 대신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 드리려 합니다. 저번 영상에서 저희가 행복 온라이언스이 행복 크리에이터 일기로 여러분들께서 써주시는 댓글 한 개당 도시락 한 개가 이 결식 우려 아동에게 전달된다고 말씀드렸었죠. 네그 결과 말씀드리면은 여러분들께서 써주신 댓글이 2,000개 정도 달렸습니다. 진짜 평소보다 훨씬 많은 댓글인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저희 채널 목표 댓글 개수는 만 개라고 말씀. 드렸었죠. 네, 저희 채널은 이 목표 달성할 때까지 이 캠페인 이어갔으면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써주시는 댓글 만개로 도시락 만개가 전달되어 우리 아이들의 미소가 만개될 수 있게끔 따뜻한 댓글 오늘도 꼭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았습니다. 좋네요. 우리 구독자분들과 좋은 일 하게 되었어도 좋고 기름지다 보니까 김치와 잘 어울리는 이 밴댕이 이 김치와 싸먹어도 좋고 그리고 엄마에게 자랑스러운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야채쌈을 싸먹어도 좋고 엄마 나 야채 먹었어. 뭐 어떻게 먹어도 제철 음식답게 최강의 맛이었네요. 이 중추 해무치부터 밴댕이까지 최고였습니다. 이 괜히 썩고도 준치가 아닌 것 같았네요. 잘 먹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 혹시나 지금 영상 보시고 허기지신다면 저희 포화지방 동의 쇼핑몰 제가 직접 가서 직접 보고 이 직접 먹은 정직한 제품으로만 판매하는 포화지방 동의 쇼핑몰도 이런저런 상품 초특가로 판매하고 있으니까 구경 한번 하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선만원대의 맛집탐방과 바른 먹거리를 위한 먹거리탐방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